자, 이제 64강 시작하죠. 이제 시작이다. 근데 이 몇몇 개는 그냥 넘어가긴 되네요. 음. 아, 이거 고민이다. C2랑 츠네모리 약하네. 그 C2 같은 경우에는 캐릭터 그것 때문에 좋아한 게 있는데, 츠네모리는 이때는 이제 시즌 1 때거든요. 시즌 2 때 되면은 좀 더 성숙해져요. 얘가 지금은 좀 더 약간 사회 초년생 같은 어린애 같은 약간 둥글둥글한 느낌이 많이 나는데, 이게 시즌 2, 시즌 3 되면은 얼굴은 좀 비슷해도 눈 분위기 자체를 좀 더 성숙하게 표현하거든요. 어, 아이씨, 내 머리로 아이씨. 내리기에는 C2 너무 아깝다. 나나스키. 아, 미야에몽 여기서 떨어뜨리기 아쉬운데. 아, 무지나도 되게 좋은데. 무지나냐, 미야에몽이냐인데. 미야에몽이냐, 무지나냐. 네. 이럴 때 성격을 좀 포함을 할까? 아, 근데 외모 쪽은 무지나가 좀 더 취향인데. 외모 쪽은 좀 더 무지나가 취향이고. 근데 성격이 너무 좋아, 미야에몽이. 성격은 어쩔 수 없다. 낙순교는 믿습니다, 항상. 미오리네는 여기까지네요. 약간 사쿠라가 있으니까 모모세로 가고, 아, 마오마오 여기까지예요. 세이버 올리고, 어, 타카사키 미사키. 근데 제가 지금 스토리 모르는 캐릭터도 있어가지고 시키모리 올리고, 시키모리 저런 약간 역헤어도 진짜 예쁘고 멋있으면 진짜 좋아. 저는 그런 부분 좀 많이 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되게 높게 치는 것 같아요. 좀 더. 아, 모모는 요망하고 오노데라 말 그대로 그런 느낌이니까 오노데라냐 모모냐인데, 오노데라. 호로지, 호로. 아나스타샤. 아이. 아이는 성격을 떠나서 외모 자체 되게 예쁘게 잘 뽑은 것 같아요. 가에데 올리고, 치사 올리고, 미네오지코 올리고. 미네오지코가 되게 많이 올라가네요. 아, 이거 고민이다. 카토메구미랑 토사카인데, 의리는 토사카예요. 좀 더 여태까지 오랫동안 좋아한 느낌이고. 고민이다, 얘는. 카토냐, 토사카냐인데. 아, 성격도 카토가 훨씬 나은데, 아무리 봐도. 근데 요만기는 좀 더 토사카가 있어, 어떤 부분에서. 토사카로 가자. 의리가 있어야지, 그래도 사람이. 아사가미는 여기까지네요. 아사가미 후지노 여기까지고. 이리나 캐릭터 되게 좋아하는데, 이 캐릭터 잘 나온 것 같아요. 램은 좀 더 올리고. 똑같은 단발이지만은 느낌이 많이 다르죠. 유리나. 와, 이거 개인적으로 생각한 결승전이었는데. 아마 얘네들이 결승 가지 않을까 하면서 있었는데. 개인적 생각으로 둘 중 하나가 결승전 갈 거라고 생각했는데, 선택을 한다면 아카네 할게요. 마린도 되게, 그러니까 마린 되게 착하고 그런데, 너무 애가, 그러니까 너무 애가 너무 밝아. <laughs> 너무 밝은 건 좋기는 한데, 상대적 일단 마키마 하고, 아, 아카네. 아카네. 요 최근에는 아카네가 되게 좋았었어요.
마리카지. 아, 아, 호신, 호시노아이도 되게 좋아하는데 그래도 마리카. 아, 호시노? 호시노다. 사쿠라로 갈게요. 이 캐릭터는 1도 알지도 못하는데 진짜 올라간다. 유추가나는 시부야. 아, 여기서 시사 떨어지네요. 마키마. 마키마라는 캐릭터가, 그러니까 제가 체인소맨을 처음에 관심이 없었거든요. 근데 음 마키마로 좀 잘 봤었어. 마키마 보면서 유메 했어. 후부키. 외모는 확실히 미네후지코인데 외모는 미네후지코인데 참 진짜 이 캐릭터 예쁘게 잘 그거 한 것 같아 보면. 이 전형적인 여성 스파이 캐릭터에다가 이 미인계를 쓰는 주로 약간 그런 타입의 전형적인 얘로 만들려고 해가지고 예쁘게 잘 뽑은 것 같아 진짜. 어렸을 때는 잘 몰랐는데 나이가 들면 들수록 아 미인계 캐릭터로서 진짜 잘 뽑았구나를 자주 느껴요. 요즘 그림체를 이제 요즘에 맞춰서랑 그런 것도 있긴 하지만 낙순규는 의리를 지켜야 한다. 토사카. 시키모리. 세이버가 되게 좋게 한데 시키모리 되게 취향이에요. 되게 멋있어. <laughs> 남자가 봐도 멋있어. 약간 세이버는 소년 같은 느낌이고 얘는 멋있어. 눈매가 약간 난폭해 보이긴 하지만은 약간 갯모해적 요소로서 되게 좋은 것 같아. 이런 거 보면 저 눈매가 좀 날카로운 거 좋아한 것 같기도 하고. 이알봉이지. 이알봉.
한때 사람들이 막 랩 마지 텐시 막 이러면서 리제로에서 사람들이 막 밀었잖아요. 근데 늑대와 향신료가 있었으면은 진짜 호러가 있었으면은 이 호러 너무 일찍 나왔어. 네, 호러지. 이런 캐릭터 되게 좋지만은 저는 이런 호러 같은 캐릭이 좀 더 좋아요. 확실히. 아, 카에데 여기서 떨어지네. 시키모리가 진짜 취향이에요. 그 약간 이런 부분도 시키도 약간 료기 시키도 있잖아요. 레이어님 어서 오세요. 시키도 있다 보니까 되게 좋아하는 건데 저는 너무 취향입니다. 아, 고민이다. 유메 되게 좋아하는데. 마키마냐 유메냐인데 되게 복장을 크게 신경 안 쓰는데도 심플한데도 캐릭터가 예쁘다게 느껴지는 느낌이야, 마키마는. 유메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제가 애니메이션을 보고 그랬으니까 둘 다 애니메이션을 봤는데 아, 아 고민이다. 와, 씨. 마키마도 좋고 유메도 좋은데 유메는 도카빔 하나로 진짜 이- 진짜 빨리 줄였어요. 아, 고민이다. 체인소맨을 막 좋아하진 않지만 마키마로 인해서 체인소맨을 봤고 다이나제로는 이제 제가 저 4S 시리즈 되게 좋아하니까 본 것도 있는데.
아, 유매냐. 아니, 이건 답이 있어. 체인소맨은 제가 바탕화면 설정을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 근데 다이나제노는 했어. 다이나제노는 했어. 내가 했어. 후부키는 참 외모 많이 예쁘고 좋은데 성격적으로 막 좋은 게 없네. 아, 근데 테사는 제가 어렸을 때서부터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나보다 연상이란 말이야. 짱구는 글쎄요. 짱구 관심이 없었어. 그러니까 내가 처음에 좋아하게 됐을 땐 나보다 연상이었단 말이야. 후부키도 따지면 저보다 어릴걸요? 그러면? 뭐 아무튼 연령대 문제가 있는 거긴 하겠지만은. 일단은 아 근데 왜 아 근데 후부키가 외모는 진짜 취향이에요. <laughs> 외모는 취향이야. 외모는 취향이야. 고민을 하게 되는 거지. 사람은 고민을 하라고 있는 거야. 테사로 가자. 아, 미알봉. 미알봉. 아, 미알봉이냐 라크스냐인데.
요즘 라크스는 예쁘지가 않아. 요즘 라크스는 예쁘지가 않아. 내 추억 속에 있던 라크스가 요즘은 그렇지가 않아. <laughs> 내 추억 속 라크스는 이 외모였지만은 그 뭐였지? 그 요즘 일러스트가 내가 좋아했었던 그 라크스가 아니야. 진짜. 요- 어떻게 이렇게 되냐고 내가 좋아했던 캐릭터가. 어딨냐? 왜 여기 또 왜 이렇게 되냐고. 이거 입술만 칠한 거 빼면 돼. 그러면 예뻐. 나이 든 걸 표현하고 싶은 건지 뭔지 모르겠는데 예쁘다고. 아 근데 내가 생각한 추억이 아 근데 요즘 드는 생각이지만 그래도 미알몽이지. 미알몽은 성격도 좋아. 내가 봤을 때는 성격도 좋지, 예쁘지, 능력도 있어. 진짜 라크스도 예쁘고 그렇긴 한데 요즘 라크스 내가 생각하는 라크스가 아니야. 이거 수정돼서 나오면은 다시 했을 때는 라크스로 하겠습니다. 예, 미알모. 사쿠라가 참 좋긴 한데 프로죠. 아무리 의리를 따져야 할 상황이지만 프로지, 프로지, 프로. 토사칸 올라간다. <laughs> 좀, 아, 이 캐릭터 진짜 1도 알지도 못하는데 진짜 많이 올렸어요. 진짜 뭔가 이렇게 자신감 있는 눈동자? 이런 거랑 되게 뭔가 매력적이었어. 되게 예쁜 얼굴인 것 같아요. 뭔가 딱 보고 나서 어, 되게.
어, 진짜 캐릭터 예쁜 것 같아. 스네모리 아카네 되게 얼마나 매력적인데요. 와, 씨. 얼마나 매력적인데. 이게 너무 귀염귀염한 그걸로 됐어. 너무 귀염귀염한 그, 안 그래도 귀여운 편이긴 한데, 좀 이제 성장하면서 애가 좀 이제 어른스러워진단 말이야. 느낌이, 분위기가. 아, 근데 이거 되게 예쁘게 그려졌어. 개인적으로. <laughs> 아니요, 1도 안 봤는데, 예뻐서 올렸어요. 진짜로. 제가 하면서 계속 이랬어요. 이거는 1도 알지도 못하고, 캐릭터 1도 알지도 못하는데, 예뻐서 올렸다고. 진짜 예뻐서 올라왔어. 다, 다시. 아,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아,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호시노 아이는 여기까지입니다. 저는 아카네가 훨씬 좋습니다. 음, 비알모 여기까지네요. 이, 네, 되게 좋아하는 캐릭이어서 이 캐릭터. 근데 머리색이 저는 애니 다 봤어요. 만화책도 그거 최근 나온 것까지는 다 본 걸로 기억하는데. 미하일몽도 되게, 그러니까 이 캐릭터를 되게 좋아했어요. 그러니까 스토리가 막 되게 좋다 이런 게 아니라 그냥 이 캐릭터가 마음에 들었었어. 아, 이제 그거지. 약간 그 매미들, 매미 소리 낼 때, 약간 매미들 귀 닫는다고 하잖아요. 큰 소리 안 들리게 자기들. 그러니까 좋아하는 캐릭만 본 거야. <laughs> 이러면서. 어머, 멋져. 이러면서. <laughs> 미하일몽도 되게 좋긴 한데, 제가 여자 연예인을 되게 그러니까 좋아했던 게 그러니까 그 연예인 때문에 드라마도 보고 막 그런 거 있잖아요. 그런 케이스가 딱 한 번 있었어요. 지금은 은퇴하신 분인데 지금은 은퇴하신 분인데 제가 이제 중학생 때 되게 좋아했던 배우분이에요. 중고등학교 때까지 되게 좋아했고 그런데 지금은 이제 결혼하셔서 은퇴했지만 빨리 은퇴하셨긴 한데 진짜 더럽게 재미없는 드라마 나온 것까지 다 봤어. 진짜 더럽게 재미없는데 의리로 봤었어. 근데 느꼈어. 아, 이건 아니다. 사람이 사람답게 살아야지. 이건 아니다. 여기서 검은 사기 재밌고 노부타를 프로듀서 재밌고 전차남 재밌고 그리고 나머지 별로예요. 되게 좋아하는 배우분이셨는데 지금 보니까 이마가 되게 넓으시네. 옛날에 몰랐는데 약간 추억 보정이었나? 이 되게 좋아했었는데 지금은 또 요즘은 이제 아라가키 유이 딱 좀 이제 좋아하게 되니까 바로 결혼하다. 근데 막 좋아한다고 챙겨보거나 그럴 정도는 아니었는데 아무튼 그래요. 그럴 수도 있죠. 뭐 근데 약간 뭐 제가 막 빠져서 보는 타입도 아니고 게다가 연예인들도 다 연애하고 다 그러고 살아야지. 다 자기 인생 살고 그래야지. 일한 건 일한 거고 연예인은 이제 배우는 배우로서 연기할 때 최선을 다하고 나머지 인간으로서 죄를 안 지으면 되지. 불법 행동이나 이런 비인류적인 행동만 하지 않으면은 자유롭게 편하게 사는 거지. 그게 당연한 거지. 그리고 토사카 대 호로인데 진짜 토사카를 되게 페이트 시리즈에서 되게 좋아하는데, 근데 저는 호로가 좋습니다. 토사카 되게 좋긴 하지만 호로. 아, 둘 다 되게 좋아하는데, 둘 다 되게 좋아하는데, 아, 유메 되게 좋아하는데, 아, 아쉽다. 아카네도 되게 좋아하고. 이 캐릭터가 되게 좋은데, 그래도 아카네. 패싸는 여기까지네요. 호가 아카네가 요즘은 되게 마음에 드는 캐릭 중 하나예요. 그 미야에몽이랑 그 최애아이를 이제 좀 보면서 그래도 계속 보게 된 이유 중 하나는 미야에몽이랑 아카네였지. 미야에몽이랑 아카네 보면서 좋군 이러고 있었지. 외형적으로 확실히 이쪽이 좀 더 취향이긴 해. 외형적으로. 아카네 둘 다 아카네. <laughs> 둘 다 이름은 같네요. 물론 그 이제 음독만 다른 같은 거겠지만 아카네 아카네 둘 중 하나라면 요즘은 아 사이코패스가 애니메이션이 나온 게 없어가지고 아쉬운 부분들. 아직은 츠네모리. 아직은 츠네모리. 아, 호로랑 시키모리. 아, 일단은 또 극장판 지금 나오고 있다는데 그 극장판도 봐야 하니까 극장판을 또 나오고 있으니까 그거 정식으로 나오면 보고 그래야죠.
시키모리냐 호로냐. 둘 다 되게 취향인데. 호로. 결국엔 구작들의 싸움이네. <laughs> 결국엔 마지막은 구작들의 순위 대결이네요. 약간 옛날 호로냐 아카네냐. 호로로 갈게요. 호로로. 우승은 호로인 것 같네요. 시키모리랑 아카네였으면 아카네가 갔을 것 같은데 좀 고민을 하다가도 호로. 너무 캐릭터 잘 만들어진 것 같아 얘도. 호로.